새누리당 박근혜 민주통합당 문재인 대선 후보는 대선을 이틀 앞둔 오늘 수도권 막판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. 박근혜 후보는 천안에서 첫 유세를 벌인 뒤 곧장 경기권으로 이동해 집중 유세를 벌였습니다. 박 후보는 이날 연설에서 이번 대선이 자신에게 마지막이라며 기회를 준다면 자신의 마지막 정치 인생을 다 쏟아붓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문재인 후보도 오전에 서울 여의도를 시작으로 경기 일대를 돌며 총력 유세에 나섰습니다. 점심시간에는 여의도우체국 앞에서 삼사십 대 직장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투표 참여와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천지TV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